Grammar one hundred thirty-two, it that 강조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강조라고 하면 어, 어떤 걸까요? 자, it 다음에 가주어가 되게 했어요. 강조하고 싶은 주어나 목적어나 부사구를 넣어요. 그리고 나머지 원래 문장의 나머지 문장은 that절 다음에 쓰는 건데요. 이게 원래 문장이에요. 탐이란 주어는 만났어. 제인을 한국에서. 자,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가 되겠죠. 시간이나 장소를 나타내는 말은 부사구예요. 그리고 탐은 제인을 만난 거죠. 어, 이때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요. 동사는 강조를 할 수가 없고요. 주어를 강조하거나 목적어를 강조하거나 부사구를 강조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한번 예문을 살펴볼게요. It was Tom. 탐은 탐인데 that met Jane in Korea. 제인을 한국에서 만난 탐이야. 자, 이때 강조용법에서 조심할 게 있어요. It was와 that을 다 빼고 났을 때 Tom met Jane in Korea. 이 문장이 원래 문장과 똑같은 완벽한 문장이어야 돼요. 어때요? 맞죠? It was Jane that Tom met in Korea. 이건 제인이야. 탐을 한국에서 만난. 탐이 한국에서 만난 사람은 제인이야. 이렇게 제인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역시 it was라는 말을 빼고 that을 뺐을 때 Tom met Jane in Korea 원래 문장과 같아야 됩니다. It was in Korea. 한국에서였어. That Tom met Jane. 탐이 제인을 만난 것은, 자, 코리아가 장소를 나타내면서 강조를 받고 있죠. 역시 it was와 that을 뺐을 때 Tom met Jane in Korea 라는 문장이 성립을 해야 돼요. 그리고 어, 이 that에는 어, 여러분들이 아는 개념인 관계대명사라는 개념이 들어가요. 관계대명사는 어떤 걸까요? 접속사에 대명사를 더한 게 관계대명사였죠. 자, 그럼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It was Tom. 탐은 탐인데 어, 어떤 탐이냐면 that met Jane in Korea. 제인을 한국에서 만난 탐이었어. 이런 문장이죠. 그러면 이 뒤에 문장을 보세요. 동사 있고 목적어 있고 부사구까지 전부 다 있는데 주어가 없죠. 주격 관계대명사 who를 사용하면 되겠어요. It was Tom who met Jane in Korea. 탐은 탐인데 제인은 한국에서 만난 탐이야. It was the car. 차는 차야. 근데 어떤 차냐면 어, 내가 사고 싶어 했던 그 차야. 역시 관계대명사 문장이기 때문에 the car를 꾸며주는 말이에요. 차는 차인데 어떤 차?
I wanted to buy. 내가 사고 싶어 했던 차. 주어, 동사, 그리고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고 목적어를 꾸며주는 부사구만 들어가 있죠. 자, it that 강조용법의 that이 관계대명사라는 게 이해가 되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일 퍼센트 쌤이었습니다.